3, 2, 1, go! 반갑습니다. 지웅시웅 화요찌개 웅아입니다. 오늘은 테이프 실험, 테이프 강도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붙인 다음 몇 줄이 붙였을 때 저를 막을 수 있는지 한번 실험 가지웅! 첫 번째입니다. 이 한 줄은 그냥 쉽겠죠, 당연히. 5! 5! 1조로 네, 마음만 먹으면 이 한 줄쯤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. 자, 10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0개. 3, 2, 1! 아빠! 10개는 쉬웠으니까 20개 한번 갑니다. 다시 한번 가지요! 20번에 이렇게 테이프질 했습니다. 이 정도 강도는 어느 정도 강도이냐? 제가 미안하지만 햄찌를 이용해서 한번 그 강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햄찌야, 부탁한다. 저놈을 공격하라! 난 너를 여긴다! 가라! 오씨. 어쨌든 이거가 통과하기는 어렵다. 이제 제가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3, 2, 1, 가자! 이 테이프 20개는 저를 버티지 못했습니다. 그러면 50개 가자! 50개를 붙였는데 여기 있는 햄찌가 한 번 더 도와줄 거예요. 햄찌! 떨어져겠다! 가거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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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튼튼합니다. 이제 저 가겠습니다. 3, 2, 1, 고! 50개면 제가 통과를 못한다는 겁니다. 이거 통과 안 되지? 한 번 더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고! 한 번 더! 고! 테이프 50줄이면 몸무게 100kg를 막을 수 있다! 여러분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세게 한번 달려서 한번 박아보겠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가지요! 다시 갑니다. 3, 2, 1, 고! 3, 2, 1, 고!
아, 안 돼. 아, 여러분, 어저께 못 들어요. 아, 안 돼. 아, 이거 될 것 같은데 안 돼가지고 한 번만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엉덩이로 2, 1, 고!